어라? 아버지, 저길 보세요. 끝없이 얼음산들만 펼쳐져 있는 저 해안선 너머로 불빛이 보여요. 확실하진 않지만 아마도 사람이 사는 마을 같아요.
정말 불빛이 보이는구나. 그 옆으로 셀 수 없는 얼음산들이 펼쳐져 있는 걸 보니 이곳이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맸던 검은 연기의 땅일지도 모르겠구나. 우선 가까운 곳에 배를 댄 후 직접 살펴봐야겠어.
주위에 보이는 것이라고는 온통 얼음산들 뿐인데 이런 곳에서도 사람이 살고 있다니 참 놀랍습니다, 아버지.
그렇구나. 정말 놀랍구나. 저기 사람이 우리 쪽으로 다가오는구나. 한번 말을 걸어봐야겠어.
요, 안녕들 하시오. 얼음산에 둘러싸인 볼품없는 작은 항구마을입니다만 환영합니다. 마을 사람들이 해안선 너머로 배가 나타났다기에 근처 부락에서 출발한 장사배인 줄 알고 한걸음에 달려왔습니다만 옷차림을 보니 이곳 분들은 아니신 것 같고 저 멀리 외지에서 오신 분들 같으신데 실례지만 어디에서 오셨소?
안녕하시오. 반겨줘서 감사하오. 우리는 스칸디나비아 반도 베르겐에서 온 탐험대라오. 전염병을 치유할 수 있는 검은 용의 알을 찾아 저 먼 얼음바다를 건너 어쩌다 보니 이곳까지 오게 되었구려.
그런 사연이 있으셨군요. 내 조상님들 역시 아주 오래전에 당신들처럼 스칸디나비아 반도에서 이곳까지 탐험을 왔다가 이곳에 정착하여 살게 되었다고 들었소.
<laughs> 당신이 나만큼이나 유창하게 게르만어를 구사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당신들 선조분들 때문이셨군요. 그건 그렇고 혹시 검은 용이 산다는 검은 연기의 땅을 알고 계시오?
하... 글쎄요. 우리 에스키모족도 나름 수많은 전설들을 선조들로부터 물려받았지만 검은 연기의 땅은 처음 듣는 이야기로군요.
그렇군요. 그럼 혹시 이곳에서도 그 끔찍한 전염병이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지는 않습니까?
두 분께서 보시다시피 이곳은 너무나 추운 곳이라 어떠한 전염병도 창궐하기 힘든 곳이지요. 심지어 당신들이 건너온 대륙에선 그 흔해 빠진 감기 역시 이곳에서는 전혀 볼 수가 없다오.
아니, 그게 사실입니까? 여기 원주민들은 그 흔한 감기도 걸리지 않는다고요?
네, 믿기 힘드시겠지만 엄연한 사실입니다. 우리 에스키모족뿐만 아니라 훨씬 오래부터 이곳에 정착해 살고 있었던 이누이트족의 역사를 통틀어 원주민 중 전염병이나 감기병에 걸렸다는 사람이 있었다는 소리는 단 한 번도 듣지 못했답니다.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운 땅이라니. 신화 속 리리스의 땅과 같은 질병 없는 유토피아가 실제로 지상에 존재할 줄은 몰랐어.
아버님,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굉장한 발견입니다. 우리 비켄족이 정착해 있는 스칸디나비아 반도 전 지역에 창궐해 있는 그 정체 모를 전염병도 여기처럼 엄청 추운 날씨에는 그 세력이 수그러들지 않을까요?
추위와 전염병이 관계가 있다니. 어쩌면 이곳이야말로 우리 비켄족을 살려낼 수 있도록 하늘이 주신 땅일지도 모르겠구나.
하지만 눈앞에 보이는 것처럼 온통 눈 덮인 산과 대지뿐이니 우리 비켄족이 차지할 수 있는 정착 가능한 녹색의 땅은 거의 보이질 않는군요.
아, 당신들이 정착할 수 있는 땅이라면 조그만 시간이 지나면 충분히 생길 겁니다.
무슨 말씀이시죠?
저 멀리 얼음산 옆에 마을이 보이시나요? 사실 그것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눈 덮인 얼음 땅에 불과했습니다만 점점 눈이 녹아내려 지금 당신들 눈앞에 보이는 것처럼 사람이 살 수 있는 땅으로 변했습니다.
정말입니까? 그렇다는 이야기는
이 광활한 땅을 뒤덮고 있는 눈들이 녹고 있다는 뜻이겠지요. 우리 에스키모족뿐만 아니라 저 앞에 보이는 얼음산 너머에 살고 있는 이누이트족들 역시 예전에는 저 멀리 까마득하게 보일 듯 말 듯한 눈 덮인 얼음산 기슭에서만 살다가 점점 눈과 얼음이 녹아오면서 지금은 이렇게 낮은 곳까지 내려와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믿기 힘든 이야기입니다만 이누이트 족장들 중 몇몇은 예전보다 얼음이 녹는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지고 있다고 공공연히 주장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갑자기 너무 희망적인 이야기만 듣다 보니 나도 모르게 다리에 힘이 풀리는 것 같소. 만약 당신이 말한 게 모두 사실이라면 이곳이야말로 전염병에 힘없이 죽어만 가던 우리 비켄족을 살릴 수 있는 약속된 땅이 틀림없다오.
하하, 이 쓸모없는 얼음 땅들이 당신 족속에게 꼭 필요한 땅이란 말을 들으니 나 역시 기쁘군요. 사실 우리 이누이트족 역시 녹아서 새싹이 돋아나는 녹색의 대지가 점점 더 넓어져서 좋기는 합니다만, 우리는 농사를 짓는 족속이 아니라 물고기를 사냥해서 살아가는 족속인지라 바닷가 근처에만 모여 살기 때문에 누군가가 안쪽 육지에 정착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농사를 지어서 우리에게 싱싱한 야채를 팔아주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 만약 당신들이 정착할 수 있는 녹색의 땅을 찾는다면 우리가 기꺼이 도와주겠소.
고맙소. 이곳 지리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당신들이 우리를 도와준다면 분명 큰 힘이 될 것이요. 아들아, 드디어 우리가 이 탐험대를 이끌고 정든 고향을 떠나야 했던 목적을 달성했구나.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운 이 얼음 땅에 우리 비켄 족속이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다면 분명 우리 족속은 멸망을 피할 수 있을 거야. 이건 분명 하늘의 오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뜻이나 다름이 없구나. 오, 위대한 오딘이시여.
네, 아버지. 정말 잘 되었어요. 하지만, 하지만 저는 계속 탐험을 이어가고 싶어요. 탐험대에 속해 있는 배들 중 하나를 저에게 주셨으면 해요. 그걸 타고 저와 뜻맞는 선원들과 함께 좀 더 서쪽으로 향해서 검은 용이 살고 있다는 검은 연기의 땅을 꼭 제 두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요.
혹시 다른 족장들과 맺은 약조 때문에 그러는 게냐? 검은 용의 알을 찾아 돌아오면 네 여동생을 괴롭힌 옆 부족장의 그 망나니 아들놈을 때려 죽인 그 불명예스러운 사건을 용서해준다는 약조 말이다. 그거라면 걱정 말거라. 우리 족속들 모두 그 망나니 아들놈은 죽어도 싸다고 생각하고 있는 걸 너도 잘 알고 있지 않느냐?
<laughs> 꼭 그 약조 때문만은 아니에요. 정든 고향을 떠나기로 마음먹었을 땐 제가 꼭 결심한 게 하나 있어요.
그동안에 좁디 좁았던 스칸디나비아 반도를 벗어나 다른 이들의 발길이 아직 닿지 않는 전설과 미지의 지역인 서쪽 바다를 탐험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수평선 너머 저 멀리 바다의 끝인 지옥의 낭떠러지 옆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검은 연기의 대륙. 전 꼭 제 눈으로 진실을 확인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검은 연기의 대륙에 살고 있다는 검은 용의 알을 찾아야만 전염병이 남긴 후유증 때문에 아파하는 하나뿐인 여동생 프레이디스를 살릴 수 있는걸요.
너의 결심이 그렇다면 애비로서도 더는 말리지 못하겠구나. 탐험대가 소유하고 있는 배 중 가장 크고 강한 배 한 척을 내줄 테니 뜻 맞는 선원들을 이끌고 떠나거라. 나는 이곳에서 우리가 정착할 수 있는 땅을 찾아본 후 고향으로 돌아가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족장들에게 알리겠다.
아버지, 제 뜻을 이해해 주셔서 고마워요. 그럼 몸 건강하세요. 프레이디스와 동생들에게는 제가 나중에 재미있는 모험담을 가득 들려줄 거라고 말해주세요. <laughs>
그래, 몸 건강하거라. 너의 항해에 운명의 여신 베르단디, 울드, 스쿨드의 축복이 언제나 함께하기를 기도하마.
아버지 붉은 에릭을 떠나 아들 에릭손은 서쪽의 미지의 세계를 향해 계속 노를 저어가게 되고, 눈으로 뒤덮인 얼음 대륙에 남은 붉은 에릭은 탐험대를 이끌고 원주민의 도움을 통해 푸른 초목이 자라는 녹색의 땅을 여러 곳 발견하게 되지만, 그가 속해 있는 비켄족을 모두 수용할 만한 크기는 되지 못하여 아쉬움을 뒤로한 채 탐험대를 이끌고 그의 고향 베르겐으로 돌아오게 된다. 고향으로 돌아온 붉은 에릭은 다른 비켄족 부족장들에게 그의 성과를 설명하며 아직은 눈으로 뒤덮인 대륙이지만 시간이 흐르고 눈들이 모두 녹으면 언젠가는 비켄족이 정착할 수 있는 적과 꿀이 흐르는 초록대지가 될 것임을 꿈꾸며 그 대륙의 이름을 그린란드라고 명명짓는다.
어서 와요. 멀고 먼 미지의 세계인 이곳까지 와준 용기 있는 당신을 환영합니다.
어, 요, 용이 말을 한다. 당신은 누구지?
이름을 묻는 거라면 다른 이들은 나를 잘못을 고발하는 자라고 부른답니다.
잘못을 고발하는 자?
그래요. 당신 눈에는 내가 용으로 보이나요?
무슨 소리지? 내 눈에는 집채만한 커다란 용으로 보이는데.
<laughs> 그렇군요. 그렇다는 얘긴 당신이 간절히 찾고 있는 존재가 바로 용이란 말이겠군요.
내가 찾는 게 검은 용인 건 맞지만 당신이 무슨 소리 하는지 전혀 모르겠군.
사실대로 말한다면 난 물질적인 육체 따윈 가지고 있지 않아요. 당신 눈앞에 서 있는 커다란 용은 말 그대로 당신이 간절히 찾던 그 무엇인가가
せーの。でもそんなんじゃダメ。もうそんなんじゃほら。心は進化するよ、もっともっと。